여러분 안녕! Good morning! 저 오늘 쉬는 날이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 켰는데 제가 이렇게 오늘 풀메잖아요? 풀메인 이유는 쉬는 날에 꼬질꼬질하게 있으면 아무것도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어떤가요? 저 데뷔 때랑 좀 지금 비슷하지 않나요? <laughs> 여러분, 제가 요즘에 혼술에 빠져서 살다 보니까 뭐 아침에 좀 피곤하고 좀 그렇더라고요. 아무래도 안 되겠어가지고 제가 이틀 전 정도부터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의 건강 루틴을 소개해드리면서 또 알찬 하루를 보내보려고 합니다. 건강하면 빠질 수 없는 게 건강식품이잖아요. 건강식품을 어디서 사야 되는지 좀 고민하다가 찾아보니까 올리브영에 건강 루틴 카테고리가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집 앞에 올리브영 가가지고 이것저것 한번 사와서 먹어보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떤 거 먹어야 될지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근래부터 먹기 시작한 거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오늘 저의 하루의 daytime 루틴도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 채널 고정. 너무 옛날 스타일인가? <laughs> 채널 고정. 제가 아침을 먹어야 되는데 평소에도 아침 무조건 먹는 스타일이거든요. 제가 간단하게 먹는다고 베이글이랑 뭐 커피 이렇게 먹는데 요즘 살이 좀 많이 쪄가지고 좀 관리가 필요할 것 같아서 단백질 쉐이크를 좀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리브영에서 파는 쉐이크인데 요거가 전 칼로리 무조건 봐야 되거든요. 칼로리도 되게 낮고 단백질이랑 비타민, 뭐 미네랄 이런 거 들어있어가지고 균형 잡혀 있어가지고 요거 요즘 먹고 있습니다. 안에 우유랑 두유 이백 밀리리터 넣어서 흔들어 먹는 건데요. 초코 맛이 제일 맛있어가지고 저는 초코맛 먹을 거예요. 약간 플라스틱 병이 아니었으면 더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가방에 쏙 들어가는 팩이라 가지고.
진짜 잘 나온다 요즘에. 음! 칼로리가 괜찮은 편이에요. 설탕 대신에 스테비아가 들어있네요. 음? 허리 라인 장난 아니어 보이는데? <laughs> 맛있다 근데 진짜로. 음. 음. 복분아 보여라! 어, 보여 보여. 오, 복근 보이는 것 같아. 음. 이제 저 이거 먹고 운동하러 갈 거예요. 홈트. 음. 저 다 먹었으니까 운동하러 가볼게요. 하루에 한 시간 운동하기. <laughs> 할 수 있다. 하나, 둘, 셋. 네, 제가 운동한다고 하면서 여기 왜 있냐면 제가 이거 보여드리려고요. 이거 진짜 제가 밤에 진짜 필 받아서 쓴 거거든요. 요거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기, 자기 전에 생각 글로 쓰기, 하루에 한 시간 운동, 책 열 페이지 읽기. 요게 약간 인생을 조금 윤택하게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침마다 상기하려고 이렇게 거울에다가 적어놓고 읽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가지고 하루에 한 시간 운동 요거 해보도록 할게요. 복근운동. 오늘 제가 할 운동은 복근 운동입니다.
고강도 복근운동 루틴을 준비했어요.
전 스트레칭 먼저 조금 해볼게요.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몸이 너무 뻐근하네요. 이렇게 꼭 운동할 때 꼭 여기 매트 위에 올라오네.
우와! 음! 끝! 붓기가 확 빠지는 느낌이다. 이렇게 근력 운동하고 스트레칭을 꼭 해야 된대요. 왜냐면은 수축 이완이 되면서 근육이 붙는 거여가지고 꼭 전후로 스트레칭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운동 끝! 저는 운동을 끝마치고 밥 먹으러 왔는데요. 댓글에 홍대나 합정, 망원 쪽에 맛집 좀 추천해달라 뭐 이런 댓글이 있었는데 여기를 추천합니다. 여기는 강동원이라고 하는 중국집이에요.
연예인 사인 진짜 많아요.
어, 중국집 이름 쩝니다. <laughs> 와, 진짜 많이 오셨다. 이거 틀어야 돼. 여기 진짜 탕수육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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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요거가 꿔바로우 느낌이라서 진짜 맛있고 탕수육 이거 대짜에 짬뽕 밥을 시켰습니다. 제가 바삭바삭 해볼게요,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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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꿔바로우처럼 진짜 바삭바삭해요. 감사합니다. 짬뽕도 나왔습니다. 고기가 이렇게 통으로 들어있어. 해물도 있고 불맛도 나고 아주 난리네요, 난리. 아, 음, 짬뽕 국물 미쳤네. 음! 오징어도 아주 실합니다. 아, 이런 게 행복이다. 아, 너무 맛있다. 국물 오늘 진하다, 진해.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좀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좀 흐리긴 한데 날씨가 선선해서 걷기 좋은 날씨 같아요. 아, 밥 먹고 또 이런 걸 먹어줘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은 콜레올로지 커팅 젤리라고 건강기능식품 요즘에 챙겨 먹어보고 있습니다. 이게 보통 알약 형태로 되어 있는 게 많은데 그렇게 알약이 있으면 약간 물도 있어야 되고 조금 불편하잖아요. 젤리로 돼 있어가지고 물 없이도 편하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음! 맛있다! 음, 이게 약간 안에 치아씨드 씨가 들어있어가지고 씹는 식감이 재밌어요. 제가 원래 이런 거 커팅지 같은 걸 안 먹었었는데 십 년 정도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일반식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이런 관리 제품으로 조금 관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맛있다 진짜! 이거 제가 지금 짬뽕 먹어가지고 약간 단게 땡기거든요? 근데 간식 먹는 느낌이고 너무 맛있어요. 아, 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근처에 카페에 지금 들르려고 합니다. 가시죠. 여기는 더현대입니다. 제가 더현대 너무 애정하잖아요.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오, 여기. 이런 거 귀엽다. 갑니다. 이제 진짜 집 갑니다.
조앤 더 주스입니다. 착즙 주스랑 다이어트 음료랑 막 이런 거 파는 데인데요. 저는 스포츠 주스를 시켰어요. 안에 파인애플, 패션 후르츠, 사과가 들어있습니다. 음료가 나왔습니다. 스포츠 주스. 음! 와, 진짜 설탕 하나도 안 들어가 있네. 음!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쇼핑하는 모습을 봐, 봐주셔서. 아, 좋다. 아, 그러니까 아이고. 입이 양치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 챙겨오는 사탕. 이거 심, 이거 테라브레스 그거 있잖아요. 이 가글하는 거. 거기서 나온 캔디인데 이게 캔디 형태로 나와가지고 가지고 다니기도 편하고 스텝 동생들도 실제로 스케줄 다닐 때 이거 양치를 잘 못하니까 가지고 다니면서 많이 먹거든요. 안에 잠부 성분? 그게 들어있어가지고 침샘을 자극해가지고 약간 불쾌한 냄새를 조금 막아주는 데 도움이 된대요. 음! 가글 하려면 무겁잖아요. 통을 챙겨 다녀야 되고. 근데 조금 해가지고 약간. 여러분, 저는 쇼핑에 갔다 왔고요. 지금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하고 또 밥 먹고 산책하고 쇼핑하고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급격히 체력이 방전이 돼가지고 지금 비타민을 조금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비타민 옛날에 잘 안 먹었는데 이게 체력 급격히 방전돼가지고 꼭 챙겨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요즘에 이런 거 많이 드시잖아요. 이렇게 올인원 제품. 이게 한 병만 마셔도 그냥 영양 성분을 가득 채울 수 있어서 어렸을 때는 약간 그런 다 하나씩 챙겨 먹어야 되니까 잘 안 먹었는데 요즘에 이렇게 올인원 제품이 나와가지고 되게 편리하게 건강 관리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비타민은 먹고 안 먹고 차이가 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간편하게 이렇게 챙겨 다니시면서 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음! 맛있다. 비타민이 되게 피곤할 때 뭔가 먹으면 항상 이렇게 뭔가 좀 좋아지는 느낌이 들어서 챙겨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비타민 꼭꼭 챙겨 드시고 우리 건강합시다. 그리고 비타민 먹어서니까 활력 충전돼가지고 지금 텐션 올름. 이제 제가 아까 쇼핑한 거 뭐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후드.
귀여워! 헉! 이거 내 건다. 그리고 약간 가죽 치마 같은 건데, 와, 이런 거 되게 특이하다. 하트 하트. 오! 요거랑 같이 입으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후드랑 샀고요. 그리고 모자 짱 귀여워. 이거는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모자를 진짜 이것저것 진짜 많이 요즘 사게 되더라고요. 뭐 어느 정도냐면 바깥에 나갈 때 일단 오늘 모자 뭐 쓰지? 거기에 옷을 뭐 맞춰 입지? 약간 이 정도로 생각할 정도로 모자를 좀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서 또 구입을 했습니다. 또 엘피 두 개 샀는데 아까 그 매장에서 센가치로 노래가 나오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사, 샀고, 류이치 사카모토. 이게 남한산성 그 오에스티더라고요. 또 십 분, 하루에 열 페이지씩 책 보기, 이것도 요즘에 좀 실천하려고 노력 중이기 때문에 엘피로 들으면서 또 독서도 하고 건강한 삶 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저의 건강 루틴 제품들 소개시켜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날도 추워지고 스케줄도 많이 당하고 그러니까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여러 가지 건강 루틴들을 챙기고 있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제품은요, 올리브영 매장이나 그리고 온라인몰 그리고 앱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는데요. 십일월 팔일부터 저처럼 건강을 챙기는 헬시어터들을 위해서 다양한 제품들을 할인가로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올리브 멤버스 오만 원 이상 구매 시에 H 카테고리를 체험해볼 수 있는 구성의 올리브 키트를 선착순으로 증정해드린다고 하거든요. 저처럼 건강한 루틴으로 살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얼른 가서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여러분들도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건강 루틴을 만드셔서 꾸준히 건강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 건강하세요. 안녕!